Vance, you gonna make me put on my glasses? It's a plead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열심히 영어공부의 열심입니다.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기능이 아마존 킨들 앱에서 지원하는 Immersion Reading 기능이에요. 지난번에 제가 자주 사용하는 영어공부 어플 추천을 해드렸을 때 이 기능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셔서 오늘 좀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이 기능은 아마존에서 판매하는 모든 킨들 기기에서 지원하는 기능이 아니에요. 킨들 파이어 기종 몇 개에서만 지원을 하고 가장 최신 버전인 오아시스 버전에도 이 기능은 지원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펴볼 이 기능은 아마존에서 제공하는 킨들 앱 있죠. 그러니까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 다운받아서 사용하는 그 앱에만 지원이 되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 될 수는 있겠지만 일단 아직까지는 최신 기기에서도 지원하지 않는 기능이어서 그 최신 기기를 구매하고자 하는 고객들도 굉장히 불만이 많더라고요. 아마존 킨들 앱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아마존의 아이디가 먼저 준비되어 있으셔야 돼요. 아마존 아이디를 만드신 다음에 킨들 앱을 다운로드를 받아주세요. 제가 처음에 킨들 앱을 다운을 받으니까 킨들 언리미티드라는 멤버십에 십 일 동안 무료로 사용을 해보겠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 무료 체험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여러분도 이 앱을 다운을 받으시고 만약에 십 일 동안 무료 체험 하겠냐고 묻는 창이 나오면 십 일 동안 무료 체험을 먼저 해보시길 추천을 드릴게요. 그렇게 무료 체험을 한다고 클릭을 하면 몇 권의 책을 랜덤으로 고를 수 있게 해줘요. 그런데 이거는 열 권까지 내가 보유할 수 있고 다 읽으면 반납하고 또 받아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아무거나 클릭을 하셔도 됩니다. 저도 이렇게 거기서 추천해주는 책 중에 열 권을 아무거나 다운을 받아봤어요. 책을 찾으시는 방법은 이 앱에 보면 Discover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고 킨들 언리미티드라는 카테고리 한번 들어와 보세요. 킨들 언리미티드는 한 달에 만 원 정도의 멤버십 비용으로 킨들 언리미티드라는 마크가 있는 책들은 무제한으로 읽을 수 있는 그런 서비스예요. 제가 이용을 해보니까 굉장히 유명한 책들도 몇 권 포함이 되어 있기는 해요. 반지의 제왕도 있었고 헝거게임도 있었고 그리고 그 미드로 나왔던 이 핸드메이즈 테일 이런 소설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몇몇 어, 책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우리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책들이었고 약간 재미 위주의 그 킬링 타임용 소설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이걸 유료로 계속 이용하실지 안 하실지는 무료 체험을 먼저 해보시고 결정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여기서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오디오북이랑 영어 소설을 같이 읽는 거잖아요. eBooks with Audible이라는 메뉴가 따로 있어요. 이걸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북이랑 그 Audible이랑 같이 읽을 수 있는 책들이 쭉 목록이 나오거든요. 이 중에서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표시가 Read Now라고만 나오는 책들이 있고, 그리고 Read and Listen for Free 이렇게 나오는 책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킨들 언리미티드라는 마크 옆에 조그만 헤드폰 마크가 나오죠. 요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그 무료로 영어 소설과 오디오북을 같이 들을 수 있는 그런 책들입니다. 이걸 클릭해서 다운을 한번 받아볼게요. 지금 제가 이렇게 클릭을 하니까 이미 열 권을 가지고 있다. 이 중에 한 권을 반납을 해야 이 책을 읽을 수 있다. 이렇게 안내가 나오죠. 이 중에 제가 선택을 해서 이거를 반납을 하고 새로운 책을 다운을 한번 받아볼게요. 이렇게 누르면 바로 다운로드가 돼요. 근데 용량이 꽤 돼가지고 와이파이 환경이 되는 곳에서 다운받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 책이 좀 반 이상 다운이 돼야 오디오북도 같이 다운받을 수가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오디오북이 그 표시가 나오지 않더라고요. 조금 기다려야지 돼요. 그래서 이 책의 이 정도 다운이 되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내가 보유한 책 목록에서 이 책 그림을 지그시 이렇게 누르면 이 책의 오디오를 다운받겠느냐는 그 메뉴가 뜨더라고요. 그걸 누르면 오디오북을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책을 이렇게 읽다가 책 위에서 한번 클릭을 하면 바로 아래에 이 책의 오디오북도 다운을 받을 수가 있다는 이 표시가 뜨죠. 이거를 클릭을 하면 또 다운로드가 됩니다. 이렇게 다운이 책도 다 완료가 되고 그 다음에 오디오북도 다 완료가 된다면 이렇게 플레이 버튼을 누르시면
Playing on an old-fashioned
When I wake up, the other side of the bed is cold. My fingers stretch out, seeking Prim's warmth to find.
이렇게 책을 읽으면서 같이 오디오를 들을 수가 있게 돼요. 정말 좋은 점은 뭐냐면 지금 이게 읽고 있는 부분을 이렇게 회색 바로 표시를 해준다는 점인데요. 어, 저는 이 기능을 처음 이용을 해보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 집중도 정말 잘 되고 이 문장의 억양이나 강세 그리고 어디서 끊어 읽어야 되고 어떤 감정으로 읽어야 되는지를 제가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면서 오디오를 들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이용해 보실 만한 그런 기능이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읽은 책 중에 되게 재밌었던 거는 Everything We Keep이란 소설이었는데요. 이게 끝에 뭔가 밝혀지는 그런 로맨스와 미스테리가 결합된 그런 소설이었어요. 근데 이 결말이 끝에 있다 보니까 정말 끝까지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계속 누워가지고 이것만 이렇게 오디오북 들으면서 같이 읽게 되는데, 근데 솔직히 결말은 약간 왜 우리 드라마 중에 이렇게 점 찍고 다시 돌아오는 그런 드라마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그것 때문에 일단 끝까지는 읽게 되는, 그러니까 이걸 페이지 터너라고 하잖아요. 페이지를 자꾸 넘기게 되는 그런 스타일의 소설들이었어요. 이게 일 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일 권도 있고 이 권도 있고 계속 또 이어지고, 그러니까 우리는 영어 소설을 읽으면서 재미있게 영어를 공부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굉장한 문학 작품을 읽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면 그냥 재미난 영어 소설을 읽으면서 영어 문장을 많이 접하고 그게 목적이라면 이렇게 킨들 언리미티드 멤버십 이용해서 킬링 타임용 소설이지만 자꾸자꾸 많이 많이 읽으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도 재미있는 영어 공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